그 틴닝. 자, 오늘은 그 의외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가위나 핀셋, 빗같이 이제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역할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비슷하게 생긴 가위와 빗, 핀셋이지만 용도별로 어떻게 다른지 머리를 자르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많이 쓰고 중요한 메인 가위, blunt 가위입니다. 가위를 하나만 남기라면 아마 이걸 남길 거예요. 자, 생김새는 딱 봐도 가위처럼 생겼죠? 오 점 오 인치 메인 가위입니다. 주로 젖었을 때 깔끔하게 길이를 잘라내거나 정확한 라인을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가위예요. 핀셋은 이렇게 끝이 쇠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날카롭죠. 근데 뭐 다치지 않을 정도로 날카롭기는 한데 이게 쇠로 돼 있어서 정확하게 섹션을 나눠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젖은 머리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젖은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하고 마른 머리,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길이를 잘라내겠습니다. 저는 이 오 점 오 인치 blunt가 제일 힘도 좋고 제 손에도 잘 맞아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 점 오 인치 blunt 가위는 굉장히 파워가 셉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길이를 잘라내거나 커다란 형태를 만들어낼 때 주로 사용을 하죠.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길이를 잘라낼 수가 있어요. 오 점 오 인치가 제일 잘 맞고 이제 파워도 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 점 오 인치를 메인 blunt 가위로 쓰-, 쓰고 있습니다. 자, 머리 결 정리와 방향 잡는데 쓰는 dead man roll.
드라이 커트 해보겠습니다. 드라이 컷을 할 때 장비가 한번 바뀌어요. 이게 촘촘하게 젖었을 때 사용했던 젖은 머리 커트용 빗이고요. 자, 이거는 굉장히 빗살이 넓죠. 넓고 끝이 뭉툭해요. 이제 머리가 마르게 되면 부피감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피감 있는 머리를 쉽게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마른 머리에 많이 사용하는 커브 가위입니다. 커브 가위 육 인치고요. 이제 끝이 살짝 올라와 있어서 못 속을 파고들어서 좀 러프한 질감의 커트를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마른 머리에 주로 사용을 해요. 자, 핀셋은 악어 핀셋. 젖은 머리 때 사용하는 핀셋처럼 정교하고 날카롭지는 않지만 굉장히 힘있게 다발감 있는 모발을 잡아줍니다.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모발 끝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아웃라인을 무너뜨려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때 사용하는 커브 가위입니다. Slicing 가위, 질감 처리할 때 쓰는 가위고요. 가장 극적으로 양을 빼줄 때 쓰는 가위입니다. 자, 이렇게 미끄러뜨리듯 모발 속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굉장히 직접적이고 많은 양의 모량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slicing을 해주면 모발 속에 공간이 생겨서 훨씬 더 엣지 있는 라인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가장 빠르고 정확하고 쉽게 숱을 빼줄 수 있는 틴닝 가위. 자, 이렇게 커트를 마무리 해봤는데요. 그 생김새가 다 비슷하지만 또 다 용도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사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쓰지 않아도 가위 한 자루하고 빗 하나, 핀셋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다 모든 머리는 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써보면 재미도 있고 훨씬 용도에 따라서 더 편리하고 많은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도 더 재밌게 정확하게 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머리 보여드릴게요. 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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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도 없지, 샵에?
네.
자, 텐션 올려, 텐션 올려, 텐션 올려. 자, 피곤하면 안 돼요. 피곤하면 안 돼요. 피곤하면 지는 거예요. 가자, 가자, 가자.